안녕하세요. 희망찬 행복도시 계양의 소식을 전하는 계양톡톡의 김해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이지만 그 효과만큼은 여느 운동 못지않은 운동, 바로 걷기 운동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걸으며 건강도 지키고 가을의 추억까지 만드는 즐거운 걷기 대회가 올해도 구민과 함께했습니다. 구민의 건전한 여가활동 실천과 체력 증진을 위한 제5회 계양구민 한마음 걷기 대회가 계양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걷기 대회에는 500여 명의 구민들이 참여해 가을을 맞은 계양산의 풍경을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함께했는데요. 같은 색의 운동복을 차려입은 참여자들은 걷기 대회 전원 완주를 다짐했습니다. 걷기 대회의 코스는 연무정에서 시작해서 피고개, 직메이 고개를 거쳐 계양문화회관까지 약 7.5km를 걷는 계양산 둘레길 코스로 구성되어 완주시 약 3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코스였다고 합니다. 3시간의 걷기를 완주한 걷기대회 완주자들에게는 완주 메달이 증정되어 걷기대회의 추억을 간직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구민들이 걷기 운동을 통해 계양산의 가을 풍경을 즐기며 건강한 가을을 맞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도시 계양, 여러분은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알면 알수록 커지는 내 고장에 대한 사랑, 계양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며 계양을 사랑하는 마음을 키우는 즐거운 탐방길에 아이들이 함께했습니다. 계양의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체험을 통해 즐겁게 알아보는 역사 문화 탐방 프로그램 계양으로 함께 마실 가자가 운영됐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부터 4학년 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은 지난 9월 참가자를 모집하고 신청자를 대상으로 10월 한 달간 총 6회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탐방날 구청 앞에 모인 참여자들은 영신군 이이묘, 부평향교에 들러 역사 문화해설사에게 우리 고장의 역사, 문화, 생활상에 대한 해설을 듣고 음악과 함께하는 계양구 이야기를 듣기도 했는데요. 탐방의 마지막은 부평 도호부청사에 들러 문화재 역사문화 해설 및 퀴즈를 맞추는 것으로 꾸며져 신나는 게임으로 탐방을 마무리했습니다. 책으로만 배우는 딱딱한 역사문화 수업에서 벗어나 역사문화해설사의 쉽고 재미있는 설명과 체험으로 꾸며진 계양 역사문화 탐방 프로그램. 이번 탐방 프로그램이 학생들에게 즐거운 역사 공부가 되었기를 바라며 학생들을 비롯한 많은 구민들이 계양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의학과 과학의 발달로 평균 수명 100세를 바라보는 요즘. 누구나 오래 살고 싶어하는 마음은 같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겠죠. 건강한 100세 시대를 맞이하기 위한 건강지키기 사업이 경로당에서 진행 중입니다. 시립요양병원과 연계하여 진행되는 경로당 100세 건강지키기 사업이 관내 경로당에서 진행됐습니다. 계산 1동 어르신 30명과 함께한 이번 사업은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맞춤형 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고자 시행되는 사업인데요. 10월 12일 첫 수업을 시작으로 4주에 걸쳐 매주 1시간씩 진행되는 수업을 통해 어르신들은 재활치료 및 인지장애 예방에 대한 프로그램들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관절염 등의 질환 통증 완화를 위한 재활 강의와 치매에 대한 예방 프로그램이 진행되어 어르신들의 건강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줬습니다. 이번 경로당 100세 건강 지키기 사업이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됐기를 기대합니다. 풍성한 먹거리들이 가득한 가을에 함께한 오늘의 계양톡톡. 맛있는 계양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맛은 물론 믿을 수 있는 계양의 먹거리를 판매하는 식품 제조업소 전용 판매장이 계산동 한 마트에 문을 여는 건데요. 판매장은 10월 26일부터 오는 11월 8일까지 운영이 된다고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라면서 오늘의 계양톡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계양에 빠지다 함께해 주세요.
언제나 두근두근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계양의 매력에 여러분을 푹 빠지게 할 계양에 빠지다 리포터 박은경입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고 때가 없는 법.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언제나 배울 수 있는 평생학습. 요즘 이 평생학습을 통해서 배움의 즐거움에 푹 빠지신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배움의 즐거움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모두를 배움의 즐거움으로 푹 빠지게 할 축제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배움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한계는 없다. 나의 인생을 조금 더 풍성하게, 조금 더 알차게 만들어주는 배움의 즐거움, 평생학습. 이런 평생학습을 알리기 위한 계양 평생학습 한마당이 올해로 두 번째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오곡백과가 풍성히 열리는 가을만큼이나 다채롭게 준비된 제2회 평생학습 한마당을 즐기기 위해 참 많은 분들이 이른 오전 시간부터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런데 제2회 계양 평생학습 한마당이 더욱 특별한 이유, 혹시 알고 계신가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주관 2017 신규 평생학습 도시로 우리 계양이 선정됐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기대되는 올해의 제2회 계양 평생학습 한마당. 역사와 자연, 사람이 어우러진 계양만의 평생학습 세상. 그 모습은 어떨까요?
네, 요즘 100세 시대, 100세 시대 하잖아요. 그만큼 배움에도 참 끝이 없는 것 같은데 평생학습 한마당의 개최 취지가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1년 동안 평생학습을 같이 공유한 많은 기관들과 또 학습자분들이 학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학습을 같이 주민들에게 알리고 또 자신들이 배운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윈윈하는 상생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1년에 한 번씩 평생학습 한마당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는 계양문화회관에서 1회 자그마하게 좀 개최를 했고요. 아무래도 그 공간이 저희 근접성이라든지 아니면은 공간이라는 이런 협소한 부분이 있어서 구청 광장에서 이번에는 올해는 하게 됐습니다.
올해 신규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된 기쁜 소식을 더 많은 구민에게 알리기 위해 올해 평생학습 한마당은 평생학습 도시 선포식으로 시작됐는데요. 그런데 왜 하필 산수화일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산수화 평생학습 도시 계양은 신규 평생학습 도시 사업의 슬로건으로 유구한 역사를 가진 계양산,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아라뱃길, 그리고 그만큼 아름다운 계양 구민을 뜻하고요. 각각 뇌산, 물수, 화팔화의 한자로 역사와 자연, 사람이 어우러진 평생학습 도시의 길을 걷자는 마음이 담겨 있다고 하네요.
역사와 자연, 그리고 사람이 어우러진 산수화 평생학습 도시 계양. 자랑스러운 평생학습 도시 선포식이 끝나고 이제 제대로 평생학습 한마당을 즐기러 가는데요. 가장 먼저 배움을 통해서 꿈을 그리는 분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선포식이 끝난 잔디광장 한편에서 자리를 잡고 집중하기 시작하는 아이들. 하얀 바탕 위 내 꿈을 펼쳐라. 배움, 그리고 꿈, 그림 그리기에 참여한 아이들인데요. 우리 계양구에서 배우고 싶은 것, 배운 것으로 이루고 싶은 것, 그리고 배움을 통해 성장한 나를 주제로 꿈이 담긴 그림을 컨버스에 쓱쓱 그려나갑니다. 아이들의 행복한 꿈이 담긴 그림들. 오늘 그린 아이들의 꿈들이 앞으로 배움을 통해 그림 그대로 행복하게 실현됐으면 좋겠네요.
그림 그리기에 참여한 아이들을 만나고 이제는 배움을 통해 행복을 실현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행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장터를 여신 분들을 찾았는데요. 아기자기 예쁜 소품들이 가득한 이 장터의 이름은 배움 나눔 프리마켓 산수화 학습 장터. 장터의 상품들은 2017년도 평생학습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습자들이 학습을 통해 만든 작품들인데요. 정말 예쁜 상품들이 참 많죠?
네, 어머니 오늘 보니까 평생학습 학습 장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평생학습관은 어떻게 다니시게 되셨어요?
아, 예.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제 아는 언니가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같이 배워보자고 그래서 저희 이제 5명이서 이제 같이 수업을 듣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조로 해서 수업을 듣는데 뭐 친목 도모도 되고 요리 배우는 것도 다른 데보다 더 이렇게 잘 가르쳐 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지금 방금 요리 배우신다고 하셨는데 그 요리를 이제 집에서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제가 좀 요리를 못해서 신랑이 항상 2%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이제 나와서 배우고 나서부터는 좀 이제 더 간이 맞고 맛이 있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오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산수화 학습 장터를 둘러보며 배움에 대한 의욕을 팍팍 올리고 찾아온 곳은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평생학습 홍보 부스. 제 넘치는 의욕만큼이나 정말 많은 부스들이 쭉 세워져 있었는데요. 이번 평생학습 홍보 체험을 위해 동주민센터와 평생학습 기관 및 단체, 그리고 학습 동아리들까지 무려 50개소가 참여! 간단한 만들기 체험부터 도서관에서 준비한 책 관련 체험들, 놀이체험, 상담까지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무엇을 가장 먼저 해볼까 고민하다가 한 부스를 찾았는데요. 참 예쁜 유리공예 작품들이 부스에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다양한 색으로 만들어진 유리공예 작품들을 둘러보는데 글쎄, 이곳에서는 유리공예 작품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지 뭡니까? 그래서 저도 안전장비를 갖추고 유리아트 만들기에 도전했는데요. 유리막대를 녹여 동그란 모양을 잡고 하트 모양을 위해 가운데를 꾹, 마지막으로 불로 녹이면서 모양을 다듬어 준 후 막대에서 떼어주면 유리아트 완성! 참 쉽죠? 이번에는 행복한 계양 사람이 되기 위해 마음에 새길 좋은 글귀를 골라 예쁜 선물도 받아봤는데요. 많은 사람들도 저처럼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해보며 즐거운 시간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손에 들고 계신 것처럼 오늘 직접 만들기 체험도 해보시고 이것저것 둘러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네네네. 네. 아, 생전 처음 이거 해본 건데 좀 약간 떨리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하고 약간 호기심이 막 생기네요.
네.
네.
또 앞으로도 평생학습관 수업이나 이 프로그램들 참여하실 계획이 또 있으실까요?
아, 기회만 되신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쉽게도 제2회 평생학습 한마당은 끝났지만 배움의 열정은 계속된다. 계양 평생학습 한마당 놓치셨더라도 너무 걱정 마세요. 계양 관내 평생학습관들의 강의와 계양의 평생학습 도시 선정에 따른 특별한 평생학습 프로그램들은 앞으로도 계속 구민들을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팀장님, 오늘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 많아서 저도 뭐 비누, 유리 여러 가지를 체험을 해봤거든요. 올해도 이렇게 사람이 많았는데 내년에 더욱 발전할 것 같아요. 내년에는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이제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되면서 많은 사업을 추진을 하게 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평생학습 활동가들을 양성을 하게 됐습니다. 각 분야들이 좀 있는데요. 저희 이제 계양학을 학습하는 계양 큐레이터라든지 또 이제 계양학습을 관리해주는 매니저 역할의 계양학습지기, 또 뭐 쑥밭줄놀이 지도사, 뭐 생활기술사 여러 가지 분야의 활동가들을 양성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내년도 또 후년도 많은 활동들이 기대가 되거든요.
네. 네. 네.
또 그분들을 통한 또 평생학습을 같이 공유하는 많은 장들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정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팀장님, 그러면 내년에도 많은 분들 오시라고 우리 한번 응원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우리 계양 평생학습 한마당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배움의 열정으로 조금 더 행복해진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배움의 시간까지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었던 제2회 계양 평생학습 한마당. 배움이 사람들을 미소 짓게 한 오늘처럼 앞으로도 산수화가 어우러진 계양의 배움길이 더욱 다양하게 펼쳐져 구민들의 일상을 행복으로 가득하게 만들어주길 기대합니다.
평생학습 도시 선정으로 더욱 뜻깊게 꾸며진 제2회 평생학습 한마당. 오늘 이곳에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표정이 왜 이렇게 밝은가 했더니 제가 직접 참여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새롭게 뭔가를 배운다는 것이 이렇게 가슴 설레고 뜻깊은 일인 줄 알았으면 진작 해볼 걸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계양에 마련된 여러 평생학습 기관에서 배움의 즐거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계양의 개성을 듬뿍 담은 다양한 프로그램 꼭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리포터 박은경이었습니다.